안녕하십니까. 아, 여론의 모든 것 여론고수 시즌 투 배추도사 배종찬입니다. 여러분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지요? 아, 여론고수 시즌 투는 여러분들의 이번 사십 총선과 관련돼 궁금한 것을 시원하게 풀어드리고 전망과 예측 분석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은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총선 과연 어떻게 진행되는지 지역도 궁금하시죠? 자, 한강이 가장 중요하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한강만큼이나 중요한 곳 바로 낙동강 벨트입니다. 자, 낙동강 벨트, 낙동강 벨트에서 누가 승리하느냐에 따라서 총선 전체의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 특히 영남 기반이 없는 민주당은 낙동강 벨트, 낙동강 벨트 그러면서 지난 사 년 전에는 무려 다섯 곳에 낙동강 벨트 아홉 곳 중에서 다섯 곳에 현역 의원을 만들어 냈습니다. 바로 그 낙동강 벨트, 이번에는 국민의힘이 싹쓸이를 할 것이냐, 아니면 민주당이 철저하게 이 방어전을 펴서 버텨낼 것이냐, 이 부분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낙동강 벨트 지금 여러 곳입니다. 경남 양산을에서는 김태호와 김두관, 부산 북을에서는 박성훈과 정명희. 자, 우리에게는 널리 알려져 있는 곳이죠. 부산 북갑은 서병수 대 전재수, 이른바 수수대전입니다. 수수대전, 부산 북갑의 서병수와 전재수, 전 부산시장과 노무현의 남자의 대결이고요. 자, 경남 양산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김태호와 김태, 김두관, 투김스 대전입니다. 투김스 대전. 자, 부산 사상은 김대식 대 배재정. 배재정은 바로 문재인 전 대통령과 가까운 인물로 알려져 있는 부산 일보 출신이죠. 자, 부산 사을에서는 조경태와 이재성, 사갑은 이성권과 최인호, 민주당 현역입니다. 자, 부산 강서는 김도읍, 바로 김도읍이죠. 자, 김도읍이 여러분들 누구냐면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 국정감사장에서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을 해서 정치할 생각 있습니까? 그 검찰총장은 제가 지금 당장은 뭐라고 입장을 밝힐 수는 없습니다 라고 했던 그 정치 입문에 질문을 했던 그 남자 김도읍 부산 강서입니다. 아주 경쟁력이 있고, 어, 국회에서도 매너쟁이, 또 상당히 신사로 이름이 알려져 있는 김도읍입니다. 이름도 도읍이네요. 도읍을 닦았나요?
자, 경남 김해을은 조해진 재배치가 됐죠. 밀양의 어, 지역구, 이 복합 지역구를 두고 있었던 조해진 밀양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서울법대를 졸업했고요. 자, 김정호 민주당 현역과 맞붙습니다. 경남 김해갑은 박성호 대 민홍철, 민홍철 민주당 현역입니다. 상당히 이 지역 기반을 단단히 하고 있는 인물이 민홍철이에요. 경남 양산갑은 윤영석, 윤영석 의원 대 이재영입니다. 이재정이 아니라 이재영이에요. 자, 이 지역은 어, 원래는 이제 보수 텃밭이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산의 정치 동향은 또 민주당이 늘 불리했던 것만도 아닙니다. 가령 이천십칠 년 대선으로 따져보면 부산에서 문재인, 또 울산에서도 문재인이 가장 많이 득표를 했었고, 경남은 홍준표가 대선 득표를 가장 많이 했지만 바싹 바싹 뒤쫓았던 것이 문재인이었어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는 부산, 경남, 울산 모두 어, 윤석열 후보가 다 일 위 득표를 했죠. 그러니까 이 민심이 계속 변하는 곳이 부산, 경남, 울산, 바로 피케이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일단은 이 낙동강 벨트도 중요한 것은 정당 지지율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지역은 일단 보수정당이 앞서고 있어. 압도적으로 유리한 기반이에요. 자, 국민의힘이 사십삼 퍼센트, 민주당이 이십삼 퍼센트, 조국혁신당이 십 퍼센트니까 삼 파전이 되더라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삼 파전이 되더라도 정당 지지율과 비교를 해보면 국민의힘이 사십삼으로 가장 높아. 그 다음에 민주당 이십 퍼센트 포인트나 차이가 납니다. 마지막으로 조국혁신당이 십 퍼센트니까 일단은 첫 번째 이 정당 지지율을 놓고 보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낙동강 벨트는 누가 더 조금이라도 유리해질 수밖에 없다. 정당 지지율만 놓고 보면 국민의힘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더 기울어질 가능성이 높다. 왜? 정당 지지율이 기본이니까요. 자, 두 번째는 후보자 경쟁력입니다. 그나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낙동강 벨트에서 민주당이 조금 이제 희망을 걸어볼 만한 곳은 어디냐? 경남 양산을에 잘 들으십시오. 자, 김두관입니다. 김두관, 김태우의 민주당의 김두관. 왜냐하면 김두관도 뭐 김포에서도 국회의원을 하고 경남지사도 역임을 했었고 개인 경쟁력이 상당해요. 여기에 또 할로 이펙트로, 아니 피케이 지역인데 민주당 후보가 할로 이펙트 뒤에 병풍처럼 양산이기 때문에 문재인이 있습니다. 자, 이 지역은 민주당과 또 국민의힘 의원들, 의원 사이의 대결을 좀 끝까지 봐야 될 필요가 있을 테고, 그 다음에 부산 북갑입니다. 부산 북갑으로 가면 여기는 서병수예요. 전 부산시장 국민의힘 지역을 재배치받았는데 여기도 전재수. 자, 전재수도 지지율만 놓고 보면 불리해. 근데 후보 경쟁력은 전재수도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서 초선이 아니라 재선이기 때문에 또 부산 사람이죠. 그래서 지역 기반 어느 정도 다져놨다. 근데 따지고 보면 이 지역에는 그럼 할로 이펙트, 후광 효과는 좀 기대하기가 쉽지 않은데 전재수의 경우에는 뭐가 있죠? 노무현의 남자. 노무현 정부에서 일을 했던 그 노무현의 남자인데 왜 이 노무현의 남자가 중요하냐면 이 전재수 지역구가 이천 년에 바로 노무현 전 대통령이 도전했던 부산 북 강서을 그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도 만만치 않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한 지역 정도만 나머지 지금 김해 갑을 중에서도 어 지금 한 지역만 우리가 더 본다 그러면은 자, 김해 갑일 것 같아요. 다른 지역은 민주당이 이기가 쉽지 않을 것 같고 김해 갑은 민홍철입니다. 자, 민홍철이 현역 의원인데 상당히 지역 기반을 단단히 다져놓고 있는 사람이에요. 여기 박승호 국민의힘 후보자인데 박승호 후보자 그렇게 막 인지도가 널리 알려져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오히려 경남 김해을은 재배치가 되어 왔지만 조해진이 있는데 자, 김해 갑을이든 이 중에서 민주당이 한번 해볼 만할 테고 그 다음에 경남 양산을 해서 그 다음에 김해 갑을이 왜 중요하죠? 노무현 전 대통령의 봉하마을이죠. 김해죠. 자, 바로 진영입니다. 그 다음에 양산을, 그 다음에 부산 북갑 세 곳 정도는 막판까지 조금 치열할 수 있어요. 치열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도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 부산에서도 이재명은 NO! 김부겸은 no no! 이해찬은 no no no! 그럼 조국은 부산에서 좀 먹히는데 조국은 뭐다? 지역구가 아니죠. 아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여기도 마지막에 이 한 위원장이 부산을 위해 꺼내드는 공약이 뭐냐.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꽤나 실망하고 있는 부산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도 그렇고 또 부산 엑스포 유치 불발도 그렇고. 자, 한 위원장이 피케이 지역의 민심을 달랠 자, 회심의 카드로 꺼내드는 그 히든 카드가 뭐냐가 이 낙동강 벨트의 싹쓸이냐, 한두 군데는 내줄 수도 있느냐, 이 운명의 기로에 운명을 가를 관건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배추도사 배종찬입니다.